네, 안녕하세요. 저는 탑플레이트 비디오를 유튜브에 올린 류제민입니다. 오늘 전 이렇게 해볼까 합니다. 모탈샤크와 스틸레토, 위즈팔콘과 모탈샤크 업그레이드, 로키골렘 업그레이드와 로키골렘, 블레이즈 라이거와 드레드 드래곤 순서로 해볼까 합니다. 처음으로 멋진 대결이 펼쳐질 것 같으니 잠시만 화면이 꺼지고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모습이 나타나겠고요. 말하지 마. 가, 가, 가. 오, 좋네요. 네, 모탈샤크가 이겼습니다. 네. 다음으로 안 보이시나요? 네, 여기 모탈샤크 업그레이드와 위즈팔콘의 대결이 시작되겠습니다. 방금 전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좀 시끄럽긴 하셨나 했어요. 저한테 동생이 있는데 이름이 류재원이라고 해가지고 전 류재민이고요. 숨막히는 기습 공격이거나 아니면 100번 그거에서 들어봤듯이 탑플레이트는 인기 폭발된 다음에 메탈 블레이드가 인기가 작아졌다고 했는데, 오, 위즈팔콘 좋네요. 이겼어요. 다음으로 로키골렘 업그레이드와 로키골렘의 숨막히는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나타나겠는데요. 로키골렘은 엄청난 해를 입는 것 같네요. 과연 누가 이길까? 로키골렘 업그레이드! 지금 연두색이 불안한데요. 역시 로키골렘이 이깁니다. 얜 지구력이 없어가지고요. 그런데요. 역시 초록색이 이겼네요. 네, 그 다음으로 마지막 대결. 에스티콘 세트 드레드 드래곤과 블레이즈 라이거의 숨막힌 대결이 펼쳐질 걸 예상하므로 잠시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죄송한데요. 빨리빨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모습의 화면이 나타나겠고요. 네, 드래곤 선수! 다행히도 딱 소리 나게, 소리가 되게 크네요. 헤드가 돌아가면 둘이 똑같아 보여요. 지금 검정색이 좀 위험하지 않나요? 검정색 위험하네요. 네, 검정색! 드레드 드래곤! 어떻게, 아슬아슬하게 블레이드 라이거 승! 다음 유튜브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